예, 아, 한 마리 왔습니다 또.
레이저라서 그런 거.
야, 나 스포츠 튀기기 나갑니다.
진짜
그거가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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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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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빠진다. 야, 작다. 오늘 세 마리째 문어. 요번에는 사이즈가 조금 짭니다. 예, 그래 또 한수 추가했습니다. 뜰채 뜰채 뜰채. 앞에 켜져 있나, 방송 켜져 있나 봐라. 방송 켜져 있나 봐라.
켜져 있다.
자, 자, 이 붙어가지고 안 떨어지는 거라.
오,
오, 또, 오, 바로 떨어, 바로 떨어, 바로 떨어, 바로 떨어. 아, 이 바늘 한 개 개우시 걸려 있었어.
레이저인가?
레이저 아팠다. 자, 이 보이시죠? 또. 아, 다시 사이즈 좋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피싱킹TV입니다. 예, 오늘은 11월 17일, 예, 일요일입니다. 오늘 아들내미 이번에 수능 끝나고 아빠 문어낚시 한번 가자 그래서, 예, 저희 아버님이랑 요 아들하고 요 통영 유촌에 있는 그 형만레저, 예, 형만레저, 예, 선외기 배를 하나 오늘 빌렸습니다. 그걸 타고, 예, 문어낚시를 한번 나가 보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약 6시가 조금 넘은 것 같은데 한 6시 반 정도 되면은 저희가, 예, 배가 출항을 할 것 같습니다. 야, 올 주말이라 그런지 배들마다 지금 뭐 사람이 많습니다. 다 물론 오늘 뭐 문어, 감성돔 이렇게 노리고 가는 것 같은데 다 저는, 예, 손맛 많이 보시기를 바라면서, 예, 오늘 저희도 열심히 화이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배마다, 예, 자, 한 대씩 한 대씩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요 제가 타는 요 선외기 같은 경우에는, 예, 레저 면허증이 없어도 여기는 누구나, 예, 운전할 수 있습니다. 예, 작동법도 간단하고, 예, 제가 알기로는 요 핸들로 차 운전하듯이 돌려서 하는 게 있고, 요런 식으로 그 모다에 달린, 예, 키를 잡아서 하는 식이 있고, 두 가지인 줄 압니다. 예. 일단 나가서 한번 문어 잡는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통영 유촌에, 예, 형만레저, 예, 사장님께서 요 선외기 배, 예, 조작하는 방법을 저희가 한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예, 처음 오시는 분들도 이렇게 한번 알아나시면은 다음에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시동 버튼,
예, 예, 시동부터, 예, 기어, 예, 예,
시동, 기어, 끄는 버튼, 눌려도 꺼지고 꺼지고 항상 딱 끼워져 있어야 되고, 여기 악셀, 시동, 중립에서
빠져도 꺼지고, 예, 안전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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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켜시고 기어 앞으로 하면 전진,
예, 예, 예,
자동 D, 저는 가니까 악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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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셀, 예, 가는 반대 방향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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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향은 반대 방향. 예, 이렇게 밀면은 오른쪽, 이렇게 밀면은 왼쪽, 왼쪽으로. 그리고 혹시나 운행을 하시다가 기어 이제 하고 중립 만약에 꺼졌다, 시동 꺼지면은 무조건
예, 중립을 한,
기어 중립을 다시 넣으시고 다시 시동, 중립을 넣으시고 시동하셔도 되고, 후진도 한 방에 딱 넣으시면은 반대 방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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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뭐 누구나 쉽게 이 또 뭐 할 수 있겠습니다. 보니까.
예, 거의 뭐 애들 초등학생도 거의 뭐 가르쳐주면 다 하니까 크게 무리 없고, 일단 보시면 뒤에 항상 물이 나와야 되고, 물이 나와야 되고, 가다가 핸들이 너무 떨리면은 프로펠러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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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예. 아, 뭐 줄이 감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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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초보자들은 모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가다가 핸들이 너무 떨린다, 배가 속력이 안 나간다 하면은 무조건 프로펠러를 확인하셔야 돼요.
예,
끈 이만한 조그만한 거라도 걸리면은 배가 안 나가니까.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요 참조하시고 선외기배 혹시 대여해 가지고 가실 때 요 사장님 말씀 맞다나 좀 배가 흔들리거나 배가 조금 안 나간다 싶으면은, 예, 프로펠러 확인 잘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저희도 나가서 한번 낚시를 이제 살 해보겠습니다. 날이 이제 쉬엄쉬엄 쉬어갑니다. 예. 또 오늘 이 사장님께서 저희가 이쪽에는 문어 낚시 어디에 잘 되는지 모릅니다. 오늘 일단 좀 문어가 좀 확률이 있는 대로 요 좀 안내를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장님 뭐 괜찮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오늘 열심히 해서 좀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난 반대편. 이렇게.
레이저 쏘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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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빠진다. 거기 비해서 빠진다.
찍고 있네.
자, 보십시오. 씨알 좋은 문어 한 마리 했습니다. 야, 오늘 뭐 문어 얼굴도 못 볼 줄 알았는데 그래 이렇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계속 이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오늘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게 나으로 다 비슷하다. 레이저 에기 할아버지 드리는 레이저 에기. 예, 제가 조금 전에 왕눈이 에기를 쓰다가 이 레이저 에기를 바꿨습니다. 레이저 에기 바꾸고 요 골 하나 딱 타니까 예, 입질이 돌았습니다. 찐득하게 예, 당기는 입질. 예, 계속해서 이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안 나이네. 예?
레이 하는 레이저.
예, 지금 보니까 배마다 여기저기서 문어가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이 뭐 물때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번에 한 마리 걸릴 때 있네, 그러네.
보니까 조금 전까지 그지 뭐 입질도 없다가 레이저 얘기 바꾸고, 예, 그 하니까 찐득하게 타는 게 있었습니다. 요 옆에 다른 요 배에서도 지금 배에서 뭐 한 마리 두 마리씩 이렇게 뭐 잡은 걸 봤어요. 그래도 지금 이제 뭐 가을에서 겨울로 접어드니까, 예, 문어가 사이즈가, 예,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 문어가 활성도가 좋아서 그런지 힘도 좋고 그렇습니다. 예, 제가 양식장, 예, 문어낚시 노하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양식장은 요 갯바위 우리가 하는 거와 달리, 예, 줄을 그렇게 많이 풀어주시면은 오히려 더 좀 불리합니다. 바로 내려가지고 바닥을 콩콩콩 치다가 항시 좀 미끌립니다 싶을 때는 요 항시 대를 한번 지그시 들어보시는 해야 됩니다. 그냥 무조건 챔질을 하는 것보다 지그시 들어가지고 이게 바닥에 걸린 것 같은 경우에는 이 턱 떨어져 나오는데, 이게 문어가 달려 있을 때는 찐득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때는 챔질을 딱 해서 올리시면 됩니다. 한번 잡았다.
하나 올라왔다. 1참 종어라.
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오, 또.
오, 또 크다. 씨알 좋다. 바로 딱 들어.
오, 또.
자, 또 한 마리 사이즈 좋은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이제 니가 떼라. 아, 딱 좋다. 오늘 뭐 잡은 거 두 마리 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큰일 났다. 아, 다 좋다.
예, 아, 한 마리 왔습니다 또.
레이저 안 쓰더라고.
야, 나 스포츠 튀기긴 나갑니다.
진짜 못
그거가 뜰채 중에. 야, 빨리 빨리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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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빠진다. 야, 오늘 세 마리째 문어.
작다.
요번에는 사이즈가 조금 짭니다. 예, 그래 또 한수 추가했습니다. 여기 뚜껑
아깝다.
뚜껑. 네. 이거 좀 이거 해볼래? 해봐. 아, 딱 좋습니다. 오늘도 잘한 문어 몇 마리 더 잡겠습니다. 아, 한 마리 왔다. 뚫쳐. 앞에 켜져 있나? 방송 켜져 있나 봐라. 방송 켜져 있나 봐라.
켜져 있다.
자, 야, 이 붙어가지고 안 떨어지는 거라.
오,
오, 바로 떨어, 바로 떨어. 바로 떨어, 바로 떨어. 와, 이 바늘 한 개 개우시 걸려 있었어.
레이저인가?
내 이제 아팠다. 자, 이 보이시죠? 아, 다시 사이즈 좋다.
레이저 2kg 되겠는데?
야, 어?
2kg 되겠는데?
약 키로급. 아, 방금 바닥에 붙어 있는 걸. 야, 하도 입질 없어서 앉아서 졸고 있는데 입질 왔습니다.
디스 1조 이쪽에서 이쪽에서 1조 이거로 사더라고.
어? 아, 조금 전에까지 잠이 싹 왔었는데 잠이 싹 깹니다.
자, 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이제 물돌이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보자. 지금 4시가 예, 넘었습니다. 이 골만 흘리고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날씨도 살랑하고 아직 이 의장줄에 선외기 하는 게 조금 서툴어 가지고 예, 오늘 배 운전도 해야 되고 낚시도 해야 되고 하려 하니까 좀 조항이 좀 저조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5마리 예, 잡았습니다. 그래도 뭐 먹을 만큼은 잡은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오늘 예, 상당히 예, 괜찮은 사이즈가 예, 나왔습니다. 일단 난주 항에 나가서 최종적으로 예, 잡은 마리수하고 사이즈하고 영상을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낚시 영상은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오늘 뭐 저희가 아마 선외기 중에서는 꽁등인 것 같습니다.
당신은 또
이 5마리.
저 뭡니까? 대구선. 대구선 앞에 대구선 앞에. 대구선 넘어서 못 가고 앞에.
야, 이 한번 사이즈는 한번 보십시오. 사이즈는 정말 좋습니다. 근데 마리수가 올 조금 아직
와, 사이즈 좋네. 근데 왜 네 마리밖에 못 잡았어? 5마리.
5마리. 예, 예, 실력에서.
세 사람이서 두 사람이 해도 17kg 잡았더만.
예, 우리 <laughs>
실력 차야, 실력 차.
아, 오늘 뭐 이것만 해도 만족합니다. 예, 혹시 오늘 뭐 문어 낚시 영상이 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